네, 삼 부입니다. 뭐, 뭐 외모도 뭐 말씀 외모도 워낙 출중하시고 하지만 하, 입담, 이 말솜씨도 워낙 화려하고, 예, 또 좀 직설적이네요.
<laughs> 감사합니다. 네, <laughs> 맞습니다.
<laughs> 아, 이 가장 정치적인 뭐 미사하고 이런 쓰는 것보다 직설적인 게, 아, 제 개인적으로는 왜냐하면 이 돌려서 얘기하면 이 도민들, 뭐 국민들은 잘 못 받아들일 수 있거든.
네. 네.
잘못 받아 오해의 소지가 있으니까 직설적으로, 예, 그런 표현이 저는 괜찮다고 보는데 뭐 저는 개인적인 생각이니까요.
네.
자, 자 이번 그 오연미 위원장님의 그 개인적인 내용을 한번 들어볼 시간 갖겠는데, 지금 현재 국민의힘 대학생 위원장, 그러니까 국민의힘 자체가 보수의 색채를 띠잖아요.
네, 네.
그 현재 오연미 위원장이 맡아서 진짜 과감하게, 예, 그 기득권에 대항하면서 그 보수의 영역을 젊은 층의 그 영역을 지켜나가고 있는데, 상당히 좋은 평가를 받으면서도 또 다른 쪽에서는 조금 안 좋게 뭐 평가를 했는데 그건 뭐 그분의 영역이기 때문에 뭐 그건 아닌데 저, 저는 좋게 보고 있습니다.
네. 그렇습니다. 네.
예.
감사합니다. 네. <laughs>
그 현재 국민의힘 그 대학생 위원장으로서 어떤 활동을 하고 있는지 좀 말씀해 주시죠.
네, 우선은 대학생 분들 또는 대학원 분들이 제주도에 공부를 하고 미래를 이끌어 나가면서 그분들이 어려운 현실을 받아들이지 않고 좀 긍정적인 영향을 받으면서 공부를 하고 발전을 해나갈 수 있도록 제가 활동을 현재까지 전개해 나가고 있는데요. 어, 타 지역에 비해서 제주도는 발전의 가능성이 조금 낮다고 생각을 듭니다.
음, 음.
왜냐하면 다양한 기회가 없을 뿐더러 배울 수 있는 과정도 되게 축소화되어 가고 있습니다.
음, 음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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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이런 것들을 개발을 하고 확대를 시키려고 현재 도정에서 제주 청년의 맞춤 지원 사업을 진행한다고 하는데요.
음, 음.
아직까지도 대학원이나 대학생분들은 이걸 체감도를 받아들이지 못해서 제주도 대학교가 아니라 타 지역에 있는 대학교로 가시는 분들이 되게 많습니다.
음. 음. 음, 음.
하다못해 대학원에 다닌다고 해도 공부가 된 게 또 없고 나에 대한 발전도 없고 대학원을 졸업해서 내가 무엇을 할 수 있지?
음, 음. 음.
이런 의구심만 가져서 대학원을 중단하는 경우도 엄청나게 많다고 합니다. 이런 것들을 저는 방지를 하기 위해서 그 부정적인 영향을 긍정적으로 좀 전환시키기 위해서 대학생 위원장으로서 다양한 정책을 제안을 하면서 활동을 할 예정입니다.
예. 제가 이제 또 돌발 질문. 자, 청년 정책, 뭐 청년책 그 열심히 활동하고 계시고, 뭐 도정에 있는 뭐 청, 제주도 전체적으로 청년 대표에서 지금 활동을 하고 계신데, 자, 궁금한 거는 에, 우리 지사님께서, 아, 지사님이라고 하면 민선 팔 기 예, 오영훈 도정, 도정에서 청년 정책을 하면서 민주당 청년, 민주당 소속인 청년들도 있잖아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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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네.
국민의 청년들도 있고, 어떻게 구분을 좀 하는 편입니까?
네.
아니면 뭐 평등하게 이렇게 하는 편입니까?
제가 보기에는 구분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.
아, 그래요.
네. 어, 좀 죄송하다는 말씀이지만 지사님께서는 본인의 눈에 띄는 청년들한테만 초점을 맞추고 포커스를 맞춰서 그들이 제주도에서 조금 발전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해주는 게 저는 그렇게 느끼고요.
음.
다른 분들은 다른 뭐 다른 정당에 있거나 다른 눈에 띄지 않은 청년들은 뭐 알아서 잘 살겠지.
<laughs> 아, 그렇습니까?
<laughs> 네.
아, 팔이 안으로 굽는 셈이군요.
네, 그렇죠.
아, 뭐 이건 현장의 목소리니까요.
맞습니다. 네.
예. 저도 그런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갖고 이렇게 질문을 드린 거고, 예, 현장의 목소리는 그렇다고 하네요.
네.
예, 알겠습니다.
맞습니다.
자, 아, 뭐 현재 뭐 시국 이런 건 제가 저 우리 청년위원장님한테 예, 굳이 말 안 해도 현장 시국 아니까 예, 뭐 대상 얘기를 안 하겠는데, 자, 상당히 솔직히 어려운 시국입니다.
네. 맞습니다.
국민의힘 보수에서 예, 앞으로 대선도 있고 뭐 조기 대선 얘기도 나오는데 뭐 어떻게 될지는 모르는 상황이니까 어쨌든 중앙정치는 그래도 놔두더라도 앞으로 다가올 대선, 지방선거, 국민의힘, 국민의힘하고 국민의힘 청년들은 어떻게 해야 도민들, 국민, 국민들께 호응을 얻을 수 있을까라는 뭐 생각을 계속 하고 계실 텐데 좀 위원장님께서 어떻게 생각하고 계신지.
맞습니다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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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선은 어, 현재까지 대통령 때문에 <laughs> 안 좋은 일들이 계속 생겨나고 있습니다.
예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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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이것 또한 저희 제주도에 영향력이 많이 끼치고 있는데요.
음, 음,
어, 지방선거의 바탕으로 판단을 한다고 하면 각 지역에 있는 당의 역할이 저는 가장 크다고 생각을 합니다.
음,
앞으로 이십육 년에 지방선거가 있을 예정인데 이십오 년도에 어, 대통령의 행동에 치우치지 말고 제주도 도당에서 어떻게 활동을 할 거고 어떻게 방향성을 나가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다 고심을 하고 지방선거에 대비를 했으면 좋을 것 같고, 어, 후보님들이 그냥 선거에 치우친 게 아니라 정말 제주도 도민들의 의견을 듣고 진실성으로 다가가서 내가 진짜 의원이 되면, 지사가 되면 진짜 도민들을 위해 열심히 정성껏 일을 하겠다라는 거를 의지를 보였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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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러하기 때, 그러하려고 하면 또 저뿐만 아니라 다른 분들의 의견을 모아서 어떤 후보가 내세울 수 있을지 고민을 하고 한 번 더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.
음.
그리고 제주도 투표를 보면 현저히 낮은 게 청년층입니다.
음, 음, 음.
청년층들이 생각보다 투표를 하지 않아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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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네. 하지 않는 게 귀찮아서가 아닙니다.
음.
과연 의원들을 뽑아서 내 손으로 지사를 뽑아서 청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가 의구점을 가져서 그것 때문에 투표를 안 하더라고요.
음. 아, 정치적 불신이 굉장히 높네요.
엄청나게 높습니다.
음.
지금 보시면 <laughs> 알겠지만 청년들은 제주도 일자리는
음.
어, 인맥싸움이다 라는 게 되게 심합니다.
음.
아무리 좋은 지사를 뽑아도 아무리 의원, 좋은 의원을 뽑아도 다 인맥싸움으로 좋은 자리에 가고 좋은, 좋은 곳을 원하면서 일을 하, 하고 있는데 본인들은 아무런 힘이 없고 아무런 것도 없으니 투표를 한다고 해서 달라지는 게 있을까라는 의구점을 가지고 투표를 지금 하지 않고 있습니다.
음. 음. 음, 음. 음, 음. 음, 음, 음. 음.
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좀 초점에 맞추면 좋을 것 같아요.
음, 음.
만약에 제가 지방선거를 안 간다고 하면 나는 진짜 공정성을 내세우고 누구나 납득할 수 있는 현실성을 가지고 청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사람이다 라는 걸 몸소 보여주면서 지금도 보여주고 있지만 앞으로 더 많이 보여줘야 되겠죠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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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이런 활동들을 내세우면서 나는 진짜 진정성 있는 사람이다라고 말을 해서 청년들이 정말 투표를 직접 손으로 하고 투표를 올릴 수 있도록 하면 충분히 지방선거에 승리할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
음. 음. 그 현재 국민의힘 보면 제주시 을이 없잖아요.
맞습니다.
예. 그리고 보고 또 지금 어, 국민의힘 제가 뭐 도당의 의원님들을 좀 만나보면 아, 연배들이 굉장히 높거든요.
맞습니다.
예. 뭐 비교하는 건 아닌데 민주당 같은 경우는 뭐 젊은 친구들이 굉장히 많거든요.
네네.
제 생각에는 그 오연미 위원장이 주축이 돼갖고 청년들이 선거에도 나갈 수 있게끔 뭐 솔직히 현재 구조에서는 뭐 뭐니 뭐니 해도 머니가 예.
네. 맞습니다.
<laughs> 이런 말은 뭐 제가 할 게 아니지만 예.
네.
청년들한테 국민의힘 도당에서나든지 국민의힘에서 청년들이 정, 정치 활동을 할 수 있게끔 그런 영역을 좀 마련해 줄 수 있는 그런 토대가 되면 지금 구도하고는 좀 달라지지 않을까, 예.
네, 네. 네네. 네. 맞습니다.
예, 그런 생각이 들면서 좀 앞으로 자주 저 자리를 마련하겠습니다.
네. 아우, 감사합니다.
그때 예, 몸 괜찮으신가요, 근데?
아, 네, 괜찮습니다. 약 먹고 와가지고 괜찮습니다.
<laughs> 아, 그 통, 어, 진통제요?
<laughs> 진통제 먹고 왔습니다. 네네.
아이고, 아이고, 예, 예.
괜찮습니다.
예, 그래서 그 원래 말씀을 더 잘하시는데 아, 오늘 진통제가 있다 보니까 이렇게 했는데 다음에는 제가 현재 현장에서 일하는 오늘 저, 전반적인 포커스를 맞춰갖고 이렇게
네. 네.
그 그 울타리 위에서만 얘기하는 게 아니라 실제 내면적인 실제적인 그 청년의 문제점, 청년 센터로부터 시작해갖고 청년의 일자리까지 다 하나씩 하나씩 훑어보는, 예, 짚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
네네. 네네. 네.
이렇게 나와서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예, 이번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네.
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.